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김호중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김호중의 팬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김호중 통장 내역 공개했지만 책임 없는 사과 여론 싸늘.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소속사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 측이 가수 김호중의 통장 내역을 공개했다. 지난 이십일일 소속사 측은 공식 팬카페에 늘 김호중 군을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린다면서 전 매니저와 결탁해 한 매체의 모 기자가 작성한 기사 내용은 대부분 허위사실이라고 밝혔다. 그러면서 김호중은 수천만 원의 도박을 한 적이 없으며 직접 불법 사이트에 가입한 적 또한 없다고 김호중과 불법 도박을 함께한 차모 씨와의 통장 거래 내역을 공개했다. 공개한 내역에 따르면, 내역에 따르면 김호중은 약 이에서 삼 년간 차 씨에게 삼에서 오만 원가량을 보냈다. 또 많게는 십만 원씩 몇 차례 보냈고 이 금액의 총 합은 약 백구십만 원이다. 김호중 측은 지난 이천십칠 년 통장 거래 내역은 없으나 이천십칠 년도에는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로 횟수나 금액은 더욱 미비하다라면서 경찰 조사를 받아야 된다면 성실히 임할 것이고 책임질 일에 있어서 김호중과 소속사는 모든 책임을 지겠다고 강조했다. 이어 지난 잘못에 있어 김호중은 반성하고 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머리 숙여 사과드린다고 글을 마무리했다. 앞서 김호중 전 매니저가 운영하는 카페에서 김호중이 과거 불법 도박을 했다는 의혹에 제기됐다. 이에 김호중은 자신의 팬카페에 글을 남겨 어떠한 이유에서든 제가 한 행동에 대해 잘못을 인정하며 같은 실수를 하지 않겠다고 사과한 바 있다. 그러나 지난 십구일, 십구일 한 매체의 보도를 통해 김호중이 최근까지 다양한 종류의 불법 도박을 해온 것으로 드러났다. 보도와 관련해 김호중 법률대리인 측은 김호중이 지인들과 나눈 대화 내용이 악의적으로 편집됐다며 허위 보도, 악성 댓글 등 사실이 아닌 부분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법적으로 대응하겠다고 강경 대응을 시사했다. 수차례 해명에도 김호중의 불법 도박 논란이 거세지자 그의 활동은 빨간불이 켜졌다. 지난 이십일일 방송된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대국민 감사 콘서트 방송에서 김호중은 파트가 거의 없거나 풀샷으로 화면이 대체돼 등장했다. 울산 엠비씨가 주최하는 이천이십 울산 서머 페스티벌 측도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이십삼일 위대한 하모닉 태화 공연에 가수 김호중 씨의 출연이 취소됐다고 공지했다. 그의 불법 도박 논란을 의식한 조처로 풀이된다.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과 트롯 전국체전 역시 김, 김호중의 분량 편집, 출연 여부 등을 놓고 난감한 입장을 내비쳤다. 이 가운데 소속사 측은 김호중의 불법 도박에 대해 여전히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 이십일 일 발표한 입장에서도 횟수 금액을 강조하며 김호중이 수천만 원의 도박을 했다는 매체의 보도는 허위사실이라는 말만 되풀이할 뿐이다. 불법 도박은 명백한 범죄다. 형법 제이백사십육 조에 따르면 도박을 한 사람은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상습 불법 도박의 경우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다. 과거 불법 도박으로 물의를 일으킨 연예인들은 즉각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자숙의 시간을 보냈다. 반면 김호중은 지금까지 향후 활동 계획 등 책임 있는 대책을 내놓지 않고 있다. 김호중의 팬들도 그의 불법 도박 사실에 아랑곳하지 않고 김호중 응원회를 실시간 검색어로 총공하거나 김호중에게 호의적인 기사를 띄워주는 등 변함없는 지지를 보내고 있다. 김호중은 불법 도박 의혹 외에도 조폭, 유학, 데이트 폭력 등 여러 의혹으로 사면초가에 빠졌다. 이 같은 사태에 김호중이 새로운 해결책을 가지고 나와야 한다는 목소리가 계속되는 가운데 그가 성난 대중들의 마음을 돌릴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린다.